지올팍 님 크루원분들과 한판 붙게 된 안산저격수. 난이도 하 경기에 먼저 선취점을 따내며 난이도 중으로 상향됨에 따라 크루원들은 더 실력이 높은 인원으로 교체하면서 같은 팀인 벨로스레아와 다시 전략을 짜기로 한다.
뚱아, 우리 다음 그거 뭐 할까?
모르겠어. 아까 약간 느꼈거든? Heal pack 하나라도 뺏기면 못 이겨. <laughs>
아, 그니까 근데 어차피 쟁탈이거든. 아, 여러분들 잠깐 그게 있는데, 계속 쟁탈로 하는 이유가 화물이나 거점 점령을 하면 2대4가 안 돼요. 쟁탈이나 화물 같은 경우는 최소한 사람 그냥 봇 5명이라도 있어야지 이게 게임이 진행이 가능한데, 만약에 그러면은 상까지 너무 쉽게 이긴다 그러면 맵을 화물이나 혼합 뭐 그런 걸로 한번 가보는 걸로 어떻게.
아, 그러면 저희가 좀 더 유리하죠. 거기서 만약 저희 크루가 이기잖아요.
네.
그럼 걔네는 그것만 기억할 거예요.
아, 그럼 하면 안 되나?
<laughs>
시작해주고.
우와, 나 방금 조합이 보였어!
뭔데?
윈솜트 모이라가 보였어, 방금.
그게 보였어?
윈솜트 모이라였다고?
보였는데?
윈솜트 뭐라고? 잠깐만. 이거 어떤데?
이렇게 가볼까?
이거 이렇게 어떤데? 1트만 해보자.
어?
내 포탑 해킹!
포탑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내 포탑 해킹 뭐야? <laughs>
찾았어, 찾았어, 솜브라 찾았어. 잡았죠?
그렇지! 야, 솜브라 없으면 갈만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다 돌아간다, 다 돌아간다.
이게 안 걸려. 조합 바꾼다, 조합 바꾼다!
<laughs> 저안 바꿨다, 저안 바꿨다.
조합 바꾼다!
<laughs> 너도 똥 잘 뿌려놨다잉?
오, 솔저 잘 쏜다, 솔저 잘 쏜다.
솔저 잘 쏜다고?
이쁘다.
저 친구가 제 솔저 스승입니다.
근데 몸이 커서 그런가?
스승이다.
네. 그 구역에서는 짱 먹는데 여기서는 왜 이러냐?
나 그거 좀 줘야 돼, 이거. 고생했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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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음에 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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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진혁아! 진혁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헐!
할 수
상대팀 좀 많이
헐!
있어!
가는 것 같은데?
헐! 하하! 됐어, 됐어.
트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야, 일단 왼 2층에 솔저 있어? 혼자?
가볼까?
나 돼. 찍을 수 있어?
가자.
오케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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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감사야.
아이고, 아이고, 그냥 날라갔네.
트레? 트레, no recall, no recall. 뚱아 뒤에.
내 의지에 굴복하라.
오, 힐이 빵빵한데? 오.
트레 잡았어.
아이고.
나이스. 솔저 올 거야, 이제.
오케이, 확인. 솔저 여기 치는 중. 솔저 반피? 반피야?
솔저 찍었어. 잡았어, 잡았어.
좋았고.
모이라.
나 안 죽어. 나 절대 안 죽어. 내가 밟아, 내가 밟아, 내가 밟아.
나 왔어, 왔어. 터치할게.
메이? 메이만 어떻게 해봐? 트레 내가 견제할게.
거점만 먹을게, 일단.
트레 no recall? 메이 반피? 나 죽어! 그거 같.
밀어놨어, 오는 건 밀어놨어.
오케이, 나 heal pack 먹고.
터치 한번 해줘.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여기 트레.
나 이제 못해.
내가 터치할게.
오? 오?
모이라 올래 모이라. 성 망한 거 같아.
어우. 망한 것 같긴 해. 근데 너 안 돼?
안 돼, 나 안 돼. 안 돼, 나 안 돼.
나도 안 돼.
어우, 지지.
야, 난이도 하보다 위죠.
아, 이거는 아, 좀 높네요.
네.
이게 중이야? 아, 상이 너무 궁금해지는데?
솜브라 여기 있어.
그래? 나 2층 가 있을게.
내가 잡아볼게.
Good. 트레 여기.
못 잡아.
모이라, 야, 모이라 도시, 모이라 도시, 모이라 도시, 모이라 도시.
솜브라 나한테 한 번 더.
뭐 이거를.
내가 터치할게.
어, 터치해줘.
거점에 오리사 있어.
트레 노리콜이고.
나 죽어.
너 가?
오리사 솜브라 다 개피긴 해.
아, 이걸 못 밟았어? 와, 이게 안 돼? 근데 오리산 잡은 듯? 와, 이게 안 죽어?
와.
나는 죽을 듯함.
모이라 노십, 모이라 노십.
아이고.
오케이, 달려 달려.
야, 최대한 버티는 중. <laughs> 못 버텨. <laughs>
그러니까 저희 중팀입니다 이게.
잠깐만, 이거 전략 수정 좀 해야겠는데?
그러니까 전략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중팀 빡세죠?
되겠는데? 우리
어떤 게 더 필요하다 생각하세요?
이거 근데 인원 차이가 아, 근데 빡세다.
5대3.
5대3? 아, 5대3은 이길 것 같은데?
그래요? 한 명 저희 금화 친구 끼우고 해서.
아까 그 조합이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일구슬 넣어놨어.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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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모이라.
모이라 잡았고.
안스가 모이라면 처음이네.
솜브라다 해야 돼, 솜브라.
1구슬 날려놓을게. 그냥 앞에 가봐. 앞에 가봐. 앞에 가봐. 힐구슬 먹기.
솜브라 반피야.
솜브라 여기 잡았어.
솜브라 필이야.
트레 반피.
똑같이 여기서 한번 칠게. 잠깐만, 넘어온다 이거. 간다 간다.
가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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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키리 반피, 키리 반피.
모이라 개피.
키리 필.
키리 필인데? 솔저 개피. 야, 거점 봐야 돼 우리.
솔저 잡아봐.
솔저 반피야.
솔저. 오, 피우 파는 중, 피우 파는 중.
트레 오리사.
트레 봐줄게. 트레 봐줄게. 오리사 볼래? 트레 볼래? 오리사 볼래? 오리사 갈렸는데? 좋았고.
와, 씨, 안스 모이라 잘한다. 역시 프로게이머는 다 잘하는구나.
나 이거 힐구슬 가능해, 거점에.
거점 내가 터치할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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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트레 보는 중.
모이라 보자.
오리사 보는 중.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야, 힐러 다 넣었어 뭐 같은데?
확인, 트레 보는 중. 힐 줄게.
나 보자.
야, 키리필, 키리필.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나 올라 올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아나 솔저 온다 솔저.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솔저 지하에서 올 거야.
오씨, 뭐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근데 세 명이니까 훨씬 편하다. 근데 진짜.
오, 되네. 되는 거네요?
아, 3명이라서 가능해요, 이게. 이게 인원 차이가 진짜 커요.
왼쪽 헤딩했어.
여기.
Hello there.
야, 모이라 내 앞에! 이거 녹일 수 있냐?
가볼게 가볼게. 메르시 내 앞에 잡았고.
이겼어. <laughs> 이겼어.
아니, 왜 그러신 거예요?
친구 왜 데리고 와요?
아, 이래야 할만하네.
잠깐만, 그쪽 작전 타임 가지세요. 잠깐 작전 타임.
네.
작전 타임.
작전 타임.
A few moments later.
이쪽 조합을 바꾸겠답니다.
아, 좋아.
네.
이제 그 금화 한 명 더 껴도 되지 않을까.
네, 지금 들어올 거예요 아마.
누구랑 교체되는 거죠?
아마 진진 탱 포지션에 한 명이 들어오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상팀입니다.
아, 이제 상팀에 있는 와일드 카드가 다 이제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상팀이죠. 다 들어가 있죠. 네, 그쵸.
아, 오케이.
그럼 궁금한 게 있어요.
어떤 거죠?
5대 3이면 화물 밀기도 돼요?
아, 될 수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걸 마무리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만약에 저희가 이기게 된다면 이벤트로 가는 걸로. 오케이.
하지만 정상급 프로 3명이 모여도 높은 tier가 낀 5대3은 무리였다.
막판 이벤트로 왕길로 가겠습니다. 내가 잘 따볼게. 키리코 오른 방해.
디바 개피.
메이 잡아놨고. 디바 나한테? 아! 디바가 내 샷을 막았어! 아니, 디바가 내 샷을 막았어. 나 억울해.
위도우가 다르다. 다르다.
오른쪽 반. 야, 이럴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그냥 위도우 메르시 라인하르트 할 걸 그랬다.
내가 그냥 처음부터 위도우를 했었어야 됐나? 비상인데? 초비상. 야, 우리 healer가 없다.
초비상.
초비상 다 막아줘, 다 막아줘. 두 칸 주고 가야 돼. 아! 이 사람 미쳤다! 나만 잡으려고 나만 때려.
오케이.
메이가 왼쪽 방 안에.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따를 타이밍이야. 좋았다.
너 그거 혼자 갈렸는데? 메이 피해. 60이고.
잘 있어. 다음 생에
솜브라 잡아놨고. 아, 이게 맞네.
어쩔 수 없다.
초반에 거의 양학하는 느낌이었는데 위도우로 디바에 당황하셨죠?
디바가 자꾸 나만 쳐다보네? 뭐 의라차차 한번 해봐. 하고 싶은 건 다 해. 나 디바 소리가 들리긴 해.
메이 왼쪽이야.
너 메이에 꼼짝달싹 못하는 우리 챔피언 두 갠데? 얘들아?
나 느꼈어. 힐이 먹힌다.
그래, heal 먹혀.
그럼 졌는데?
변수 등장.
퀸 루겐 해서 진짜 그냥 바꿔 끝낼까?
일단 하나 잡아놨고 둘 잡아놨고.
아니다, 그거나 해라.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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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두 마리 없으니까 이거 하고 갈게.
Nice nice.
솜브라.
메이커.
야, 솜브라 필. 오케이. 2대3.
야, 우리 루딱이 어디 갔니 이거?
일단 루딱이 없긴 해. 모이라가 필이고, 브리 잡았고, 모이라 필이고. 야, 할만해.
와. 와. 와.
나이키. 메르시 필.
솜브라 왼쪽에 필.
야, 메르시가 다 먹어버려.
야, 미안한데 나 이거 죽어. 고생했다 얘들아. 다음 생에 보자.
모이라도 노시.
아, 미안한데 이거 내가 피할 도리가 없다 이거.
피했어야지.
어떻게 피해? 피하면 신하인데.
<laughs>
어떠셨습니까?
저기가 준비를 진짜 단단히 해왔네. 자기가 잘하는 것들을 다 들고 오는 게 아니라 진짜 정말 4명이서 짤 수 있는 조합이 뭘까? 뭐 이런 조합 해볼까 저런 조합 해볼까?
네.
뭔가 그게 좀 느껴지는.
흥미로운 경기였습니다. 일단 역시 안 쓰는 위도우다.
아, 재밌게 봤습니까 위도우?
아, 여기 계신 대종님과 벨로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갑자기 요청드렸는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이런 기회 만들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들리시나요? 아유, 아닙니다. 오늘 재밌는 경기였어요.
감사합니다.
시청자로서 재밌었습니다.